지금 시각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KBS.
생방송 남도톡톡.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남도톡톡의 김예은입니다. 이천사 년에 설립된 전남의 유일한 지방공기업인 전남개발공사는 나주와 고흥, 무안과 여수 등 이 산업단지 조성과 전남형 만원주택 사업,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사업 등 지역 내의 굵직한 현안 사업과 도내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각종 공익 사업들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는 기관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당기 순이익 오백칠십구억 원으로 구 년 연속 흑자 경영과 창립 이후에 최대의 경영 성과를 거뒀습니다. 특히 산단 드림팀을 구성해서 적극적인 기업 유치를 펼치고 영암 대불 국가산업단지가 완판되는 신화를 이뤄내기도 했죠. 부채 비율도 사십칠 퍼센트로 낮아져서 안정된 재무관리는 물론이고요. 매년 당기순이익의 십 퍼센트를 전남 인재육성 장학금으로 기부하는 등 전남 도민에게 수익을 다시 환원하는 사회적 기업의 역할도 톡톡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에너지대상 국무총리상 수상, 지방공공기관 발전 유공 대통령상 수상 등 다양한 성과로 전남의 발전과 또 도민의 행복 실현을 위해서 끊임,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는 전남개발공사. 자, 오늘 이 시간 생방송 남도톡톡 경계선 토크에서 전남개발공사의 장충모 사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분야의 경계를 넘나들며 만나는 경계선 토크. 목요일 경계선 토크 전남개발공사의 장충모 사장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남개발공사 취임 이 년 차에 접어들었다고 들었습니다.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 정말 누구보다 바쁘게 뛰어오셨을 것 같은데요. 취임 이 년 차를 맞은 소회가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어떠십니까?
예, 굉장히 시간이 빨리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전남 와가지고 어, 전남 현장을 곳곳을 방문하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네.
무엇보다도 지방 소멸이 굉장히 심각한 게 우리 전남 지역인데 이 부분을 어떻게 풀어야 되나, 그리고 또 그 역할을 우리 전남개발공사가 어떻게 수행을 해야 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가장 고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제가 사실 오프닝에서도 전남개발공사의 작년 한 해 성과들을 쭉 읊어드렸는데 오늘 이 시간 차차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남의 유일한 지방 공기업이죠. 전남개발공사 어떤 곳인지 우리 청취자분들께 주요 사업을 좀 소개해 주시죠.
예, 그 전남에 한 이십여 개 출자 출연기관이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저희 전남개발공사는 도에서 전액 그 백 퍼센트 출자한, 예, 하나밖에 없는 이제 지방 공기업이고요.
음.
대표적인 사업으로는 그 중앙공기업의 엘에이치가 있다면은 전남에는 어, 전남개발공사가 있다.
네.
그 역할이 이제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음. 네.
전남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택지 도시개발 사업, 그리고 산업단지 조성 사업, 그리고 도민 주거복지를 위한, 어, 주택 사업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다른 공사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다면은 그 우리 전남의 미래 먹거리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풍력 관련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저희 공사가 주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방금 얘기해 주신 이 풍력 관련 에너지 사업, 이것이 이제 전남개발공사만의 차별화된 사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국무총리 표창도 관련해서 수상하셨습니다. 이천삼 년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취임 후에 전남개발공사가 달라졌다, 이런 평가도 많은데요.
예. 예.
어떤 성과들이 있는지 좀 분야별로 자세히 소개해 주시죠.
예. 가장 그 큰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작년 그 전국 공공기관의 날이 있었습니다.
음.
그동안에는 공사, 출연기관 이게 따로따로 이게 이 행사가 있었는데 그걸 이제 최초로 이제 작년에 통합해서 공공기관의 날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천이백오십구 개 정도 됩니다.
네.
그 중에서 저희 공사가 최우수 기관으로, 어, 선정이 돼서, 어, 대통령상 기관 표창을 받게 됐고요.
음. 오. 네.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해 주셨던 에너지 부분에 한국에너지 대상 국무총리 그 표창을 또 받았고요.
음. 네.
안전 부문 관련해서는 저희가 지방공사 최초로 안전감사 제도를 도입을 해서 사고율을 육십 퍼센트 이상 이게 줄였습니다.
음.
그리고 행안부에서 그 평가하는 정보 공개 종합평가 우수기관, 어, 선정, 그리고 데이터 기반 행정평가 최고 등급, 그리고, 어, 청렴도, 어, 면에서는 공기업 최초로 투기방지 시스템 구축, 준법 감시위원회 설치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국민권익위에서 조사하는 청렴도 등급에서 이십일 년도에 맹 꼴찌 오 등급이었는데 작년에는 이 등급까지 이렇게 올라왔고요.
네. 음. 음. 오. <gasps> 네.
전남 부패방지 시책평가에서도 삼 년 연속 최우수 기관에 선정이 됐습니다.
음.
그 외에도, 어, 공공구매 의-, 의무 구매율 전국 평가에서 일 위를 달성했고 글로벌 스탠다드 상생경영 부분에서 대상을 수상하고 또 행안부에서 평가하는 고객 만족도 평가에서 또 전국 일 위, 뭐 여러 가지 뭐 셀 수 없이 많은데, 예, 굉장히 예, 좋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네. 음. <laughs>
예, 어, 우리 직원 여러분께, 예, 감사하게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전남개발공사의 분야별 성과들을 조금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전남개발공사가 창립 이래 최대 경영 성과를 거뒀다고 얘기 드렸는데요. 구 년 연속 흑자를 달성하고 있다고요.
예, 사실 공기업이 그 공익성과 수익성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되는, 어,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에, 그래서 이, 이 공기업이지만은 또 이게 구조가, 경영 구조가 독립채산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
처음에 설립할 때는 도에서 이렇게 출자를 받아서, 에, 기업이 설립되지만은 그 이후에는 자체적으로 사업을 해서 얻는 수익으로, 어, 이렇게 이제 그 경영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구조이기 때문에 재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 음, 부분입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과거 이천사 년도 설립 초기에는 굉장히 경영에 어려움이 좀 있었는데, 에, 작년에, 에, 당기 순이익이 오백칠십구억 원으로, 에, 창립 이래 최대 경영 성과를 이뤘고요. 부채 비율도 사십칠 퍼센트로, 어, 기존의 그 직전 십 년 중에서 가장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예, 가졌습니다.
음.
예.
네. 사실 정말 공익성과 수익성 두 가지를 다 충족해야 되는 쉽지 않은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구 년 연속 흑자라는, 어, 성과를 달성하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전국 최초 타이틀이 많습니다. 저도 뉴스에서 많이 소개해드렸습니다만 전남형 만원주택을 비롯해서, 어, 다양한 최초 타이틀이 많은데 특히나 이 전남형 만원, 만원주택 정말 많은 주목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추진된 사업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일반적으로 공공에서 하는 임대주택 사업이 있습니다.
네.
그거하고, 어, 이 전남형 만원주택은 좀 차이가 큰 부분이 있는데, 그 전라남도에서 전국 최초로, 어, 추진하는 청년 신혼부부 맞춤형 주택 그 정책 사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군, 각 군별로 예, 임대주택을 지어서 총 천 호를 짓습니다.
음. 네.
약 이천팔백억 넘게 이게 자금이 소요되는데, 에, 지방 소멸 기금하고 그리고 도에서 많은 예산을 이렇게 이제 들여주셔가지고 우리 김영노 전남, 음, 지사님께서 이게 통크게 결정해 주셨는데, 작년 십일월에 그 전국 시도지사 협의회에서, 에, 지사님께서, 에, 이 전국 그 모델을 이게 발표를 하셨어요.
음. 음.
에, 거기에서 이제 우수 사례로 이렇게 선정이 됐고, 어, 아까 말씀대로 다른 일반 그 임대주택하고 이 차이점을 말씀드리면은, 청년 신혼부부에게 보증금 없이 월 일만 원으로 최대 십 년을 이 파격적으로 살 수 있도록 해주는 정책입니다.
네. 네.
에, 면적의, 면적은 그 신혼부부는 삼십이 평, 청년은 이십사 평. 그래서 일반 임대주택 그 평균 한 십사 퍼-, 십사 평, 한 이십 평 내외 되는데 거기에서 굉장히 넓은 면적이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임대료도 어, 일반 그 임대주택인 경우에는 보증금이 뭐 이게 삼천만 원 아니면 좀 큰 것들은 일억 이상 임대 보증금이 들어가고 임대료도 약 이삼십만 원 정도 이게 소요가 되는데, 에, 이 만원 주택은 월 일만 원으로 십 년간 주거 비용을 이렇게 해결해 주는 그런 이제 모델입니다.
음. 네. 네. 월 만 원에 최대 십 년간 정말 파격적으로 거주할 수 있게 하는 정책인 만큼 특히 우리 청년들과 또 신혼부부들에게는 사실 반가운 사업일 텐데요.
그렇습니다. 예.
네.
예.
저도 전남에 거주하는 청년으로서 <laughs> 이 사업의 대상자가 되면 당장 입주가 가능한 건지 또 어떤 분들이 정확히 사업 대상자가 해당되는 건지가 궁금한데요.
예, 예. <laughs> 예. 예. 그 일단 대상자는 그 도에 현재 거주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향후에 그 전남에 이사 하실 그 무주택자면 해당이 됩니다.
음. 음, 네.
아, 그리고 이제 여기에 에, 그 소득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제 이게 보겠지만은, 에, 이 모델이 조금 이제 그 굉장한 의미를 담고 있다는 부분이 뭐냐면은 최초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사 년을 처음 입주해서 살고 있다가 이 자녀를 한 명 출산할 때마다 삼 년씩 연장을 해주는 겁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출산을 좀 연계시키면서 출산을 유도하는 그런 이제 전국 최초 모델이라는 점에서 좀 의미가 있고, 이 엊그저께 이제 그 보성, 고흥, 신안, 진도 네 개 군이 일단 우선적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오. 오. 네. 음. 네. 전남형 이 만원주택 사업 사실 인구 유입과 또 청년 인구의 유입, 나아가서 우리 출산까지 좀 많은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올 수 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음, 청년 신혼부부로부터서 많은 문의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군요.
예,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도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할 텐데 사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현재 뭐 인구 감소, 고령화 이런 문제로 인해서 지역 소멸 문제가 계속해서 심각하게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예.
특히 우리 지역 전남은 전국을 기준으로 비교했을 때 더 심각한 수준인데 그래서 공사 차원에서 이 전남 지역의 인구 소멸에 막고 미래 백 년을 도약할 수 있는 전략으로 역점을 두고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 있다고요.
예, 무엇보다도 전남이 다른 지역보다도 굉장히 심각한 그 지역인데 열일곱 개 군이 있는데 열여섯 개 군이 그 지방 소멸 위기 지역에 지금 해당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근데 소멸 위기의 가장 큰 원인을 찾자면은 일자리 부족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일자리를 찾아서 에, 자꾸 이제 수도권으로 이렇게 이제 유출되고 있는데 그 매년 그 인구 감소가 한 오, 육만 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 청년이 만 명 정도 된다고 좀 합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그 부분 일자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러면은 우리가 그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음.
좋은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기업이 전남에 내려와야 되고 그 좋은 기업이 여기서 사업을 하기 위한 좋은 땅을 제공해 줘야 됩니다.
음.
그런데 예, 전남에는 공장용지가 굉장히 부족한 그런 상태거든요.
음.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산업단지 조성을 좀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작년에 나주에너지 국가산단이라든지 고흥 우주발사체 국가산단, 그다음에 그 무안 케이푸드, 나주 한전공대 클러스터, 여수 율촌 산단 여러 가지 그 산업단지를 작년 한 해 동안 약 이백삼십만 평 정도 후보지로 선정을 해서 이런 부분들이 좀 이게 그 착공이 된다면은 일자리 창출에 많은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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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좋은 일자리를 마련하기 위한 전남개발공사의 미래 백 년을 도약하는 사업들까지 살펴봤습니다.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 남도톡톡 목요일 경계선 토크, 이 시간 전남개발공사의 장충모 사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남도인의 삶을 기록하는 방송 생방송 남도톡톡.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 남도톡톡 목요일 경계선 토크 시간, 전남개발공사의 장충모 사장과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자, 이 부도 계속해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내일부터죠. 영암의 국제자동차 경주장에서는요, 국내 대표 아마추어 대회인 케이아이씨 컵투어링카 레이스가 개막을 합니다. 영암 국제자동차 경주장 활성화를 위해서 또 전남개발공사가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지역민들을 위한 이벤트, 또 앞으로의 다양한 행사 일정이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최근에 영암 국제자동차 경주장이 에, 관광지로 뜨면서 핫플레이스로 어, 등극하고 있습니다.
네.
전국의 용인, 인제, 그리고 태백, 그리고 최근에 만들어진 증평 네 군데가 있는데 여기 우리 지역의 영암만큼 크고 또 긴 국제 자동차 규모를 가진 곳은 없습니다.
음. 네.
에, 저희 전남개발공사가 전남도로부터서 위탁받아서 십이 년간 운영 중에 있는데 연중 약 이백사십여일 정도 계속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음.
어, 연 십삼만 명 정도, 어, 가-, 자동차 마니아라든지 가족들이 주말에 많이 찾고 있고요.
네. 음.
주말에는, 어, 자동차 대회, 또 모터사이클, 자전거, 카트 대회, 각종 레이싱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연말에는 야외 음악 축제도 열리고 있고요. 그 주중에는 국내 자동차 그 기업이라든지 타이어 생산 업체들이 신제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공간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음. 음.
에, 금방 말씀해 주셨는데 이번 사월에는 케이아이씨컵, 그리고 오월에는 아시아 모터 스포츠, 어, 카니발 대회, 그리고 유월에는 그 현대자동차, 어, 현대 페스티벌, 그리고 시월에는 우리 전남도에서 주최하는, 어, 전남 지티 대회 등 여러, 여러 대회들이 많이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지금 도에서 이번에 이제 저, 저 도에서 이제 발표해 주셨는데 정부에서도 그 광주 영암 아우토반이 신설이 됩니다.
네.
에, 그게 이제 개통이 되면은 에, 여기 있는 영암 국제 자동차 경주장하고 많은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어, 많은 분들이 주말에 좀 방문하셔가지고 이런 스피드도, 어, 감상해 보시면은, 음, 스트레스도 풀리고 좋은 아마 힐링의, 에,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당장 또 내일부터 오월, 유월 또 시월까지 앞으로 다양한 행사들이 기-, 이어, 예정돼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예.
네, 또 이어서 다른 주제로 넘어가 보면 또 요즘 전 세계적인 화두 중 하나죠. 탄소 중립 문제 빼놓을 수 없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전남개발공사에서도 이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활발하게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현재 추진 현황은 어떻습니까?
예, 아시다시피 그 탄소 국경세라든지 그리고 알이백, 산업 수출, 기후위기 극복 이런 부분을 위해서는, 어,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는 굉장히 매우 좀 열악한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음.
신재생 에너지 비율이 오이시디 같은 경우는 평균 사십 퍼센트대, 특히 네덜란드나 덴마크 이런 데는 구십 퍼센트 이상을 신재생 에너지로, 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우리나라는 예, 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네.
아직까지.
낮은 수치인 거죠?
음, 굉장히 낮습니다.
네.
가까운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도 벌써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음.
에, 앞으로 뭐 정부에서 이렇게 그 계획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저희 우리 전남 같은 경우는 그, 어, 햇빛 잠재량이라든지 그리고 바람 풍속 이런 부분이 전국에서 가장 그 우수하다고 이렇게 연구 결과에 나왔습니다.
음, 네.
에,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많은, 음, 그 양이, 예, 발전 사업 허가로 해서 이미 허가를 받았고요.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신안 팔 점 이 기가 해상풍력 집적화 단지가 이제 그 추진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부분이 우리 전남에서 굉장히 크게 이렇게 사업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음, 네. 또 이 해상풍력 사업 관련해서 한국에너지 대상 국무총리상도 수상하셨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또 추진될 것으로 보, 보십니까?
예, 해상풍력 사업이 약 십, 십사 기가 정도, 어, 이천삼십 년까지 이렇게 지금 늘릴 계획인데, 이게 사업비로 따지면은 약 백조 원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사업입니다.
음.
이런 사업에 에, 설계, 제조, 그리고 운영, 뭐 터빈, 타워, 블레이드 굉장히 많은 사업이 연관돼 있어가지고 이게 전남에서 이 활성화가 되면은 이 일자, 많은 일자리도 창출되고 기업도 살리고 전남 인구 감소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좀 보고 있고요.
네. 음. 음.
그리고 언론에서 예, 보셨겠지만은 지금 현재 김영록 지사님께서 덴마크 베스타스에 지금 방문을 해서 베스타스와 어, 우리 목포 신항에 에, 지금 삼천억 규모 정도 투자하는 걸로 지금 이 협의가 지금 되고 있고요.
네. 음. 네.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에, 이 조만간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이 해상 풍력급 발전 특별법 이 부분이 지금 남아 있는데 이 부분이 빨리 통과가 돼서, 어, 하게 되면은 더욱 빨리 좀 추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이 해상풍력 발전기가 점점 더 이렇게 대형화되면서 문제들도 일부 있습니다. 이를테면 국방부의 레이더 차폐 문제. 그러니까 레이더를 가려 빔이 차단돼서 표적이 탐지되지 못한다. 그래서 발전기의 높이를 조정해야 한다. 이런 의견을 내놓기도 했죠.
예.
네, 아직 관련해서는 계속해서 협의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사업 추진에 차질이 없는 건가요?
예, 그 기존의 그 터빈은 약 이 메가 내지 삼 메가 정도 돼서 높이가 백사십 미터 정도 됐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 국방부에서, 어, 공군 그 레이더 그 설치 기준이 백오십이 미터, 오백 피트를 넘지 않으면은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게 이제 높아지면은 이 레이더에 걸려서 이제 불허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최근에 이제 이런 터빈 기술이 굉장히 그 발전을 해서 십오 메가와트까지 이게 그 규모가 커져서 에펠탑 높이 약 삼백 미터 정도 되는데 그 정도 높이까지 이렇게 이제 높, 이게 하게 되면은 공군에서 그 기준에서 가지고 있는 그 높이 규정을 충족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오. 네. 음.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좀 이게 찾아야 되는 그런 이제 문제고, 이 부분에 대해서 국방부하고 계속 협의 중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대안들을, 어 전남도 그리고 이 각 연구기관과 함께, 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협의하고 있기 때문에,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떻게 보면 이 해상풍력 발전 사업 전반에 걸쳐서 좀 공통으로 적용되는 문제가 아닌가 네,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계속해서 이런 해결 방법을 모색해서 좋은 대안이 찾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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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또 추가로 해상풍력 발전 사업과 함께 힘쓰고 있는 이 태양광 사업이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시죠.
예, 태양광 사업을 이제 저희 전남개발공사 같은 경우는 그 십육 개 공사 중에서 가장 먼저 이렇게 진출을 했습니다.
음.
가장 신재생 에너지 보급에 앞장서고 있고요. 저희 공사 같은 경우는 그 장흥, 구례, 영암 그 유휴부지에 현재 약 육 점 오 메가와트 태양광 발전소를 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엊그저께 최근에는 그 전남도 그리고 한국도로공사하고 업무 협약 체결을 했는데, 도로공사 그 법면에 에, 공익형 태양광 발전소 건설을 올해 안에 지금 착공하는 걸로 준비하고 있고요.
네. 음.
또 대규모 영농형 태양광 사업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여기서 발생하는 수익은 에, 그 지역발전 기금이라든지 인재육성 장학금이라든지 공공에너지 기금이라든지 이런 공공에 예, 환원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최근에 국내외 기업의 최대 화두라고 볼 수 있죠. 이에스지 경영 또 빼놓을 수 없는데 기업의 생존 문제까지 이어, 이어지는 이 이에스지 경영, 공사에서도 좀 신경을 쓰고 계신가요?
예, 굉장히 지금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음.
아, 가장 먼저 이제 저희 제가 와서 어, 전남개발공사 이에스지 수준을 지금 진단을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에스지 경영은 현대 경영의 필수적인 요소거든요.
네. 음.
어, 과거에는 재무만 좋았음, 좋았다고 하면은 좋은 기업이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지만은 최근에는 환경과 사회 그리고 얼마나 투명한 경영 구조를 가지고 있느냐, 이걸 가지고 이제 좋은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수준을 진단을 했더니 좀 굉장히 낮은 수치가 나왔어요.
음. 음.
그래서 대대적으로 중장기 이에스지 기본계획을 수립을 해서 거기에 맞는 팔십이 개 과제를 선정을 해서 지금 점검하고 있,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민간공, 우리 저 시공사, 아, 모든 그 민간 협력사 모두 참여해 가지고 그런 그 실천 협약도 체결하고, 그리고 목포대, 순천대로 구성된 이에스지 서포터스도 모집하고, 내부적으로 이에스지 조직도 신설하고, 이에스지 산하위원회도, 이사회 산하 이에스지 위원회도 설치하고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저희들이 선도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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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 남도톡톡. 오늘은 전남개발공사의 장충모 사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거의 다 되어서요. 또 개발공사가 지역사회 공헌 부분에도 또 많은 신경을 쓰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전남 도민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그 저희들이 이제 당기 순이익이 나면은 이렇게 지역사회에 십 퍼센트 이상 이제 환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지방공사 중에서는 직접적으로 이게 도민에게 이렇게 환원하는 그런 공사는 저희가 지금 유일할 것 같은데, 매년 수익이 나면은 인재 육성, 어, 장학금이라든지 문화예술 기금, 복지기동대 이런데, 에, 작년에 이제 삼십삼억을 기탁을 했고요.
음. 음.
올해도 이제 오백칠십구억이 이제 이익이 났기 때문에 예, 여기에 십 퍼센트 이상을 지역사회에 이렇게 환원할 예정에 있습니다.
음. 네.
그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어, 말은 이제 저희 전남 같은 경우는 지방 소멸이 아까 굉장히 심각하다고 했는데, 지방이 소멸되면은 국가도 소멸됩니다.
음. 네.
어, 그 이유는, 에, 수도권 집중화의 문제가 지방 소멸을 가속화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 오이시디 이십육 개 국가 중에서 예, 수도권 집중화가 가장 심각한 곳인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일본은 삼십 퍼센트, 영국은 십이 퍼센트 이렇게 되는데 우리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는, 어, 젊은 그 청년들이 수도권에 집중되고 높은 주거비 부담 때문에 결혼도 늦어지고 저출산 원인이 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역 균형 개발이 반드시 필요하고 지방을 살려야 국가 경쟁력이 높아질 수 있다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전남개발공사 계속 성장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남개발공사의 장충모 사장이었습니다. 생방송 남도톡톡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은 오는 오월 세계 마당 페스티벌을 준비하고 있는 극단 갯돌의 손재호 예술감독 만나봅니다. 고맙습니다.